대부도 임소장입니다. 드디어 3090 부동산TV 구독자가 2800명을 돌파했습니다. 박수! 감사합니다. 이 여파로 더불어요, 이번에 당선된 윤석열 대통령의 대부도 공약을 한번 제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알아볼게요. 네, 보시면 4차 첨단 산업단지 클러스터와 융복합 R&D 단지 구축이라는 이런 공약을 대부도에서 거셨습니다. 그 지역이 어디가 될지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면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안산시에 나온 자료인데요. 예, 황해경제자유구역으로 대송단지 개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위치는요, 대부 북동쪽이고요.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? 네, 이 정도면 잘 보이시겠죠? 예, 그래서 대부 북동 일원이고요. 부지 면적은 약 5179 제곱미터입니다. 평수로는 한번 해보시고요. 사업기간은 2020년도부터 2027년도까지 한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총 사업비는 이렇게 나온 대로 얼마인가요? 억, 10억, 100억, 1000억, 3조인가요? 3조 1000억 정도, 억 정도로 투자하고요. 사업 시행자는 농어촌공사, 안산도시공사. 도입 가능 시설은요, 해양 문화관광, 레저 중심의 중심지로 조성하고요. 그리고 백길 사업 또 얘기하고 있고요. 해양 테마파크, 비즈니스센터, 이런 것들을 지금 휴양센터, 쇼핑센터, 주상복합, 업무시설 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연수 및 휴양 쇼핑센터. 신산업으로는요, 미래 성장을 발굴을 위해서 무슨 클러스터? 장비 산업 클러스터 조성. 다시 한번 볼까요? 아까 제가 본 거? 다시 한번 볼게요. 4차 첨단 산업 및 클러스터와 융복합 R&D 단지 구축이라고 했죠? 아마 그래서 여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 가지 시설, 산업시설, 그죠? 지원시설, R&D 시설, 신재생에너지센터, 상업시설 등이 들어오게 되네요. 이렇게. 위치는 어딜까요? 네, 좀 줄여볼까요, 이제? 대부도 보시면요, 대부도 초입에, 요 위치에 들어온다고 합니다. 네이버 지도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이버 지도 아니라 카카오 지도네요. 예, 카카오 지도 한번 알아볼게요. <clears throat> 대부도 이제 105 신도시가 여기 있잖아요. 보시면 이쪽에 이제 배곧신도시 이쪽에, 그죠? 있고, 여기가 이제 MTB 산업단지거든요. 반달섬도 유명하고, 예, 거북섬 아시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송산근시티 서측은 새솔동으로 아파트단지 개발됐고요. 이쪽은 지금 국제테마파크 신세계에서 만들죠. 그리고 제2 외곽순환도로, 수도권 외곽순환도로 만들 계획이 있고요. 여기 넘어오시면 대부도에서 초입에 요쪽이 지금 요 단지들이요, 대송단지라는 데예요. 그래서 요 단지들이 개발이 엄청 되지 않을까 이번에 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 세 단지가 MTV 단지, 송산근시티, 대송단지, 여기가 매립지예요. 배곧신도시도 개발이 잘 됐고 송도신도 잘 됐기 때문에 요 단지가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을까. 그렇다고 요 단지만 국한되진 않을 것 같고요. 대부도 전 지역이 골고루 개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. 그래서 오늘 알아본 4차 첨단산업 클러스터와 융복합 R&D 단지 구축, 어디에 될까 한번 임소장과 같이 한번 대부도 윤석열 대통령 대부도 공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화이팅입니다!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은 꼭 눌러주신 거 아시죠? 부탁드립니다.